선거가 끝났는데 아직까지 정치를 욕하는 애들이 있어요. 하바리 애들. <laughs> 하바리 유튜버들. 어디서 아직도 정청래 욕하고 자빠졌어? 미친놈들이지. 에? 병신들 아주.
병신들 아주.
계엄 직후에 저한테 대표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네.
전화가 와서 다급한 목소리로 빨리 시민들 국회로 모이라는 방송을 해야 한다.
그랬죠. 예.
<laughs> 저를 사살한다는 제보를 이미 받았거든요.
네.
아니, 남의 사정도 모르고 지금 방송을 하라니.
<laughs> 죽어도 해야죠.
죽어도 해야죠. 죽어도 해야죠.
이거는 내란입니다. 내란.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지금 내란을 일으켰어요. 지금 의원들은 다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의원들 못 들어가게 막거나 저기 한 거를 우리가 방어를 해야 됩니다. 지금 다들 모여주세요. 지켜야 돼요, 우리가 국회를. 후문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후문을 막아야 돼요.
사람들한테 얘기해. 자!
국회 후문!
국회 후문! 국회 후문!
군대 진압한답니다.
나도 넘어가야겠다. 씨. 담장 뛰어넘었습니다. 아, 군인들 보세요. 본인들도 대한민국의 국민이야! 어디 이런 불법적인 내란에! 야, 내란이라고!
아니 진짜 당신들은 시켜서 하는 거지만 역사적 죄인 되면 안 돼, 우리 젊은 친구들.
자, 시민들 빨리 모여주십시오. 야, 야, 야! 자, 시민분들 안으로 다 들어와 주십시오. 시민분들 밖에 계시지 말고 국회 본관 앞으로 둘러싸야 됩니다. 자, 군인들 제발 정신 차립시다. 자, 법대로 해야 돼. 법대로. 법대로 해야 된다고. 법대로. 끝났어. 자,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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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엄 해제됐어. 본인들 계엄군 아니야. 본인들 계엄군 아니라고. 자, 통과됐습니다. 계엄 해제됐어요. 자, 윤석열은 바로 체포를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켰어요. 내란을. 군인들 철수 중.
고생했다.
아,
아, 01.
허리 아파.